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야고보서 4장 14절. 만물의 영장인 사람이 백년도 못 살고 안개처럼 사라집니다. 성경은 사람은 죽으면 소멸되나니 그 기운, 호흡이 끊어진즉 그가 어디 있느냐. 욥기 14장 10절. 창조 때 에덴 동산 한가운데 생명과가 달리는 나무가 있었습니다. 사람은 이 과일을 먹음으로 영생할 수 있도록 창조자께서 계획하셨습니다. 생명과를 먹지 못하면 죽게 되어 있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내보내시니라. 창세기 3장 22절에서 24절. 사람은 창조 당시 흙으로 육체를 만드시고 코에다 호흡을 불어넣으시니 생명, 즉 보고 듣고 말하며 생각도 하며 움직이는 살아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이 호흡을 멈추면 다시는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생각도 못하고 사랑도 미워도 못하는 이런 기능들이 소멸됩니다. 그래서 욥은 죽은 자가 어디 있느뇨? 라고 질문합니다. 즉 존재 자체가 없어지는 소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죽은 시체에다 호흡을 다시 넣어주사 다시 보고 듣고 말하고 생각하고 사랑하고 미워하는 소멸된 기능들을 다시 할 수 있게 하는 것을 부활이라고 성경은 알려줍니다. 만약 구원을 안 하시고 부활을 안 시키시면 죽은 자는 영원히 소멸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마치 안개가 끼었다가 사라지면 존재 자체가 없어지듯이 소멸되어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은 혼이 있다고 하는데 그것은 사탄 마귀가 죽은 자를 빙자해서 자신이 죽은 자의 혼이라고 사람들을 속이고 기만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호흡하며 살아있을 때만 산 생명이며 호흡이 끊어져 죽으면 죽은 영입니다. 즉 죽은 영이 어떻게 천국 또는 지옥에 가겠습니까? 성경은 범죄하는 그 영혼이 죽을지라 에스겔 18장 20절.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마태복음 10장 28절. 너희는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으니라. 허무한 인생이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면 죽어도 살고 살아서 주를 만나면 영원히 죽지 않는 구원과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창조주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능치 못하심이 없으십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